자연수의 혼합계산 4단계 단원평가 문제 풀게요. 이것도 단은 말고 중간에 5번 문제 풀어볼게요. 5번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80 빼기 35 나누기 5 곱하기 7 더하기 16은 얼마입니까? 계산 순서 배웠죠? 뺄셈, 나눗셈, 곱셈, 덧셈이 섞여 있으면 어떡하나요? 곱셈, 나눗셈이 먼저예요. 근데 이 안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뺄셈, 덧셈 나왔죠? 그러면 그것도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풀어주게 됩니다. 이거 풀어주면 35 나누기 5 먼저 하니까 5, 7에 35죠? 7, 7에 49, 80에서 49 빼면은 얼마인가 1 가고 7에서 빼면 31, 두 개 더하면 47이 되겠네요. 정답은 47. 그리고 7번 문제, 두 식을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두 식은 8 곱하기 3은 24 라는 식이 있고, 그 다음에 24 빼기 11은 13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걸 하나로 어떻게 나타내느냐? 여기 24, 24가 있죠. 그렇죠? 24가 8 곱하기 3이랑 같으니까 24 대신에 8 곱하기 3을 딱 넣어주면 어떻게 나오나요? 이걸 두 식을 하나로 만들면 24 대신에 8 곱하기 3 써서 8 곱하기 3, 이게 먼저 해주는 거지만 가로가 필요 없는 이유는 뒤에 뺄셈이 오잖아요. 뺄셈, 곱셈일 때 곱셈 먼저예요. 빼기 11 이렇게 해주면 3, 8에 24가 나오고 빼기 11에서 13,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시오 그랬어요. 13 곱하기 7 더하기 5 빼기 45 이것과 13 곱하기 7 더하기 5인데 여기 괄호가 있어요. 빼기 45 어느 게 더 큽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양쪽에 계산을 해주면 여기는 곱셈 먼저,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먼저, 곱셈, 그 다음에 뺄셈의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13 곱하기 7을 하면 3, 7에 21, 91이 되고요. 더하기 5 하니까 96, 빼기 45 하면 1하고 5, 51이 되겠죠. 여기를 해주면 12가 되고 13 곱하기 10이 얼마인가요? 13 곱하기 11을 얼른 해보니까 26에다가 13, 156이 나오네요. 156에서 45를 빼면 100이 넘죠? 이게 더 크겠다. 일단 보니까 그렇죠. 두 개를 더해줘서 곱해주면 큰 수 두 개가 곱해지니까 더 커지게 되겠네요. 위에 문제 9번도 같이 풀어봐 줄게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1번 8 곱하기 7 빼기 6 곱하기 7 더하기 9는 가로 열고 네모 빼기 네모 가로 닫고 곱하기 7 더하기 9. 이것은 또 네모 곱하기 7 더하기 9는 네모. 이거를 구하래요. 이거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곱하기 7 곱하기 7. 이게 두 개가 양쪽에 중복돼 있죠. 그러면 곱하기 7로 묶을 수가 있어요. 괄호를 딱 해주고 그럼 뭐가 남나요? 여기서 곱하기 7을 빼주면 8 빼기 6이 남죠? 8하고 6이 딱 넣어주면 더하기 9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괄호 안에 계산을 먼저 해야 되니까 8 빼기 6은 2. 그리고 이거 다 계산해주면 2, 7에 14에다가 9를 하니까 23이 됩니다. 밑에 거 2번 문제 30 더하기 5 곱하기 11 빼기 11 곱하기 4는 얼마인가요? 이거 어떻게 풀어주죠? 일단 네모가 있어요. 네모 더하기 5 빼기 4 곱하기 네모 이렇게 해주고 이것은 네모 더하기 1 곱하기 네모는 네모, 네모 안에를 채워 넣으래요. 이것도 지금 가로쳐서 해준 거 보니까 5 빼기 4를 묶어줬죠. 그럼 뭐가 겹치는 게 있냐면 곱하기 11, 곱하기 11이 있어요. 그리고 뭘 해줬냐면 뭐가 남냐면 5 빼기 4가 남죠. 그래서 가로에서 5 빼기 4하고 곱하기 11, 11을 곱하기 11을 묶어줬다. 그럼 뭐가 남죠? 여기는 더하기 30 남아있죠. 30 내려오고 5 빼기 4 한 숫자 1 넣고 곱하기 11 해주면 30 더하기 11에서 41이 되겠습니다. 10번 문구점에 있는 문구의 가격을 나타낸 것입니다. 은정이는 물감을 샀고, 은정이는 물감을 사고, 미영이는 스케치북과 붓을 샀습니다. 은정이는 이는 미영이보다 이보다 얼마를 더 내야 하나요? 얼마를 더 내야 합니까? 이런 문제예요. 이거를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보래요. 근데 가격이 있죠. 붓은 1200원, 그 다음에 지우개가 800원, 스케치북이 2,700원, 그 다음에 물감이 9,600원이에요. 그러면 은정이 물감을 샀다고 그랬죠. 그쵸? 은정이 산 거에서 은정이가 산 가격은 물감이죠. 물감 9,600원이에요. 거기서 뭘 빼야 돼요? 미영이가 산 가격. 이가 산 물건 가격. 이거 뭐뭐 샀나요? 미영이는? 미영이는 뭐 샀냐면 스케치북하고 붓 샀다고 그랬어요. 스케치북이 2,700원, 붓이 1,200원이네요. 두 개를 샀어요. 얼마를 더 내야 됩니까? 그래서 그 차이를 구해야 되니까 빼줘야겠죠? 그러면 얼마인가요? 이거 가로 먼저 구해주니까 3,900원. 9,600에서 3,900원을 빼면 39 빼볼게요. 007하고 8에서 빼면 5. 5,700원. 그래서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주면, 그쵸? 9,600 빼기 가로 열고 3,700 더하기 1,200은 5,700 이렇게 해주고 답에는 5,700 얼마를 더 내야 되니까 금액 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5번 같이 풀어볼게요. 다른 거는 비슷한 문제니까 혼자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혼자 풀고 또 내용이 이해가 안 가면 한 번 더 봐도 좋겠고, 그리고 해답지를 보고 이해를 하는 것도 남이, 그쵸? 설명해 놓은 글을 보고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채점을 자기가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15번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할 때 18 별표 6의 계산식은 얼마입니까? 그랬어요. 보니까 보기가 10 별표 5는 어떻게 되냐면 가로 열고 10 빼기 5 가로 닫고 곱하기 5 그 다음에 더하기 10 나누기 5 이런 식이래요. 근데 보니까 10하고 5가 어디 어디 들어갔냐면 10하고 5를 여기 10, 5, 5, 10, 5 이렇게 넣었어요. 나머지 괄호라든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똑같이 써야겠죠. 빨간 줄 친 데만 18하고 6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 18 별표 6을 하면 괄호하고 빼고 곱하고 그 다음에 나누고 이건 그대로 써주고 이 빨간 거 자리에 18하고 6만 써주면 되겠죠. 10 써준 자리에 18을 넣어주고요. 그쵸? 10 넣어준 자리에는 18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5가 들어갔던 자리에 6이 들어가야겠죠. 5가 들어갔던 자리에 6을 넣어주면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거 순서대로 풀기만 하면 되겠죠. 괄호 제일 먼저, 그 다음에 곱셈, 그 다음에 뒤에 덧셈 나눗셈이니까 나눗셈 먼저, 그 다음에 덧셈 두 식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먼저 해주면 6 빼주면 12, 곱하기 6 하면 72, 6으로 나눠주면 3, 두 개 더해주면 75. 그래서 이것의 답은, 이것의 답이 아니고 구한 거는 18 별 6이 얼마냐 물어본 거잖아요. 75가 되겠습니다. 등식이 성립하도록 동그라미 안에 사칙연산을 알맞게 써넣으세요 그랬어요. 17번 문제 1번 2 곱하기 8 빼기 3 2 2 동그라미 8 동그라미 3이 되도록 하는 수. 왼쪽 거는 풀리죠. 2, 8에 16에다 3 빼니까 얼마인가요? 13이 될 거예요. 13이 되도록 하는 요쪽 수. 2, 8하고 3이 보이니까 2, 8 그냥 더해주면 10이 되겠죠. 10 더하기 3 하면 되겠네요. 여기에서 10 해주고 더하기 3에서 13이 된다. 그냥 더하기 더하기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2번 1 곱하기 3 더하기 2 곱하기 4는 1 동그라미 3 동그라미 2 동그라미 4가 되는 사칙연산을 넣으래요. 여기 계산을 하면 얼마인가요? 이거 3, 4, 2, 8 해서 11이 나와야 돼요. 11이 나오는 숫자 어떻게 하면 11이 나올까요? 4, 2, 8이고, 그죠? 8 더하기 3 하면 11이죠. 4, 2, 8, 그 다음에 3, 1은 3 해서 두 개 더해주면 되겠네요. 3, 1은 3, 2, 4, 8 해서 3 더하기 8은 11. 양쪽이 같아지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8번 문제. 1부터 9까지 수 중에서 1부터 9까지 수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냐? 몇 개입니까? 하는 문제예요. 식을 보니까 15 더하기 21 곱하기 18 빼기 6 나누기 8 보다 10 곱하기 7 빼기 네모가 더 작대요. 그러면 이 식을 풀어줘서 간단하게 해줘야겠죠? 괄호 먼저 해주고요. 곱셈 나눗셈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해주면 얼마인가요? 36이고 두 개는 12가 되고 36 곱하기 12 해주니까 72에다가 36 해서 432가 나왔고 432, 432 나누기 8 해주면 8, 5, 40, 8, 4, 32에서 54가 되네요. 이거 식을 다시 써주면 요거는 54가 10 곱하기 7 빼기 네모보다 큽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를 양쪽을 10으로 나눠봐줘도 좋고요. 양쪽을 나누기 10, 나누기 10 해주면 10, 10 약분돼서 여기 1만 남죠. 그리고 10 나눠주면 얼마 남나요? 5, 54 나누기 10을 해주면 5와 그 다음에 나머지가 4가 되죠. 그쵸? 5 하면 50하고 5와 나머지 4라는 수가 남고 여기는 7 빼기 네모만 남네요. 7 빼기 네모만 남는다. 이때 네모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일단 구해줘야겠죠? 여기 자연수 1부터 9까지 수라고 했으니까 1 들어가나요? 1 들어가면 6이 되죠. 6은 5.4보다 크니까 안 되고 2가 들어가면 5가 되죠. 네모에 2가 들어가면 이게 5가 돼서 그쵸? 5.4, 5 나머지 4보다 작은 수가 됩니다. 이건 어쨌든 5보다 더 큰 수잖아요. 2 가능하고요. 3 넣으면 4가 돼서 5보다 작죠. 3도 되고 마찬가지로 4, 5, 6까지 되고 7을 넣으면 0이 돼서 7도 되죠. 8이 되면 이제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음수는 구하지 않고 1부터 9까지 수 중에서 가능한 수는 그러면 2부터 7까지 들어갈 수 있고 개수를 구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해서 답은 할 때는 몇 개냐고 물어봤으니까 대답은 6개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4장의 수카드 1, 2, 3, 4를 한 번씩만 사용한대요. 한 번씩만 사용하여 계산 결과가 2가 되는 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20번 문제 1, 2, 3, 4 이렇게 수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한 번씩만 쓴대요. 한 번씩 사용해서 계산 결과가 2가 되는, 계산 결과 보니까 네모 곱하기 네모 그 다음에 빼기 네모 곱하기 네모는 2가 되는 이 식을 만족하는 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일단 빼기를 해줘야 되니까 빼서 그 다음에 자연수 2가 나와야 되니까 앞에 자리가 더 커야 돼요. 그쵸? 요 순서를 보면 곱셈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곱셈 해주고 뺄셈 이렇게 해줄 건데 요 앞에 온 숫자 1, 그 다음에 2, 2, 3 계산 순서가 이렇게 된다고 봤을 때 앞에 곱셈 1이 2보다 커야지 뺐을 때 2가 될 수 있겠죠. 그런 숫자가 되려면, 그 차이가 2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3, 2, 6, 4, 1은 4. 그냥 3, 2 하면은 1이 6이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4, 1은 4면 2가 4가 돼서 두 개 빼줬을 때 2가 나왔어요. 답은 이렇게 나왔는데 문제는 풀이 과정을 적어야 되네요. 이게 답보다 더 어려운 풀이 과정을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 이렇게 넣어봐서 구하기는 했는데 그냥 구한 방법을 그냥 내가 한 거를 설명해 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풀이. 일단 풀이 과정 쓸 때 뭐라고 써야 될지 막막하더라도 그냥 내가 답 구한 방법을 그냥 말로 풀어서 써주고, 아니면 식으로라도 이렇게 식으로라도 그림으로라도 그려주세요. 비워놓지는 절대로 마시고 꼭 그림으로라도 그려놓고 내가 구했다는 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 그쵸? 다 점수를 100% 받지 못하더라도 구했다는 걸 보여주게 되면은 100% 내지는 일부 점수라도 받을 수 있으니까, 모르겠어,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빈칸으로 남겨놓지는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했나요? 아까 앞에 거 두 곱의 차가 두 수의 곱의 차가 2가 돼야 하므로 앞에 오는 두 수의 곱이 뒤에 빼주는 두 수의 곱보다 커야 합니다. 뒤에 오는 두 수의 곱보다 두 수의 곱보다 커야 합니다. 그쵸? 그 차가 2가 되는 거를 구한 거예요. 그 차이가 2가 되는 곱셈 했을 때 그 차이가 2가 되는 경우는 3 곱하기 2 빼기 4 곱하기 1은 2이므로 3 곱하기 2, 2가 성립합니다. 2가 성립합니다. 뭔가 좀 너무 긴 것 같죠? 좀 너무 긴 것 같고, 오히려 그냥 처음에 문제 풀 때 이게 더 간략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해답지를 보시고 해답지에서 설명한 대로 자기가 한번 다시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내가 먼저 이렇게 써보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풀이가 정답을 구했는데 풀이의 정답은 아니에요. 풀이는 자기가 아는 대로 정리해서 정답이 뭔지 모를 때라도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일단 되든 안 되든 써놓고, 그다음 정답에서 어떻게 풀이 과정을 쓰는 게 맞다고 했는지 그걸 확인해서 다 지우고 그걸 이해를 했으면 보지 말고 자기가 그 풀이 방법 하라는 대로 다시 써주는 연습을 여러 번 했으면 좋겠습니다.